안녕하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정말 환영합니다. 오늘은 51과를 공부할 차례고요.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제가 읽으면 여러분들 따라 읽어주세요. 暑い夏は熱中症に気をつけましょう。暑い夏は熱中症に気をつけましょう. 더운 여름은 열사병에 조심합시다. 아, 24년도 여름 정말 더웠잖아요. 자, 앞으로 지구 기온이 계속 올라가서 계속 더워질 수 있으니까 더운 여름날에는 수분 보충하시면서 요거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순서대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暑い夏, 暑い가 덥다, 夏가 여름. 우리는 더운 여름이라고 해서 형태가 바뀌지만 일본어는 그대로 기본형 다음에 명사 붙여주면 됩니다. 더운 여름이 되고요. 熱中症 이게 바로 열중증이라고 써놓고 열사병이 되겠습니다. 熱中症 열사병. 뒤에 나오는 気をつけましょう 기본형은 何々に気をつける 이게 바로 무엇 무엇을 조심하다가 됩니다. 자, 気をつける가 어떻게 바뀌어 있어요? 気をつけましょう라고 바뀌어 있어요. 우리가 첫걸음에서 공부했던 ます형이 다시 한번 나오게 되는데요. 1그룹, 2그룹, 3그룹 모든 동사 ます형에다가 ましょう를 붙이게 되면 뭐뭐 합시다, 뭐뭐 하시죠 라는 의미를 갖는 높임체 현재 청유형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건 반말체가 아니에요. 뭐뭐 하자가 아니라 뭐뭐 합시다. 이게 포인트예요. 気をつける는 2그룹이니까 る를 떼고 ます를 붙여서 気をつけます 이게 조심합니다 라고 하는 ます형이고 이 ます 자리에 ましょう를 넣어서 気をつけましょう 이렇게 만들면 조심합시다, 조심하시죠 라는 높임체 현재 청유형이 되는 겁니다. 더 설명드릴 게 없습니다. 바로 응용 문장 만들어 볼게요. 첫 번째는 맑은 날에는 밖에서 빨래를 넙시다. 단어 알려드릴게요. 맑은 날 이게 晴れた日,晴れた日. 밖에서 그러면 外で, 外で고 빨래를 널다, 세탁물을 널다가 바로 洗濯物を干す,洗濯物を干す라고 합니다. 우리가 활용할 부분 어딥니까? 바로 干す죠. 干す는 1그룹 동사니까 1그룹 동사 ます형 어떻게 돼요? 2단의 ます를 붙여서 干します, 干します가 넙니다, 널어요잖아요. 자, 이 ます 자리에 뭐 넣는다고요? ましょう를 넣는다고요. 문장 만들게 되면 晴れた日は外で洗濯物を干しましょう。晴れた日は外で洗濯物を干しましょう. 이렇게 됩니다. 두 번째 문장 보겠습니다. 기침이 날 때는 마스크를 합시다. 여기서 기침이 나다 요거 세트로 외워주세요. 咳が出る,咳が出る입니다. 그리고 뭐뭐 할 때는, 할 때 할 때는 時라고 하는 단어 써주시고요. 마스크를 하다는 マスクをする,マスクをする, する라는 동사 써주시면 되는데 우리가 활용할 부분이 바로 する입니다. する는 3그룹 동사니까 ます형 어떻게 돼요? します라고 하잖아요. 이 ます 자리에 ましょう를 넣으면 되니까 문장 만들게 되면 咳が出る時はマスクをしましょう。咳が出るときはマスクをしましょう. 이렇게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레벨업편 51번째 강의 마치겠습니다. 오늘은 비교적 쉬우셨겠지만 그래도 직접 쓰시고 QR코드 찍어서 음성 들으면서 공부하시면 훨씬 오래 남으실 겁니다. 여러분들께 기적이 일어나는 그 순간까지 함께 하도록 할게요. 皆さん今日もお疲れ様でした。じゃあ、またね。